제가 앞에 있었던 숱한 영상들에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분석하셔야 되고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들은 아, 이야기를 들으면 알겠지만 막상 내 채널의 영상들 확인을 해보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잘 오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채널의 운영 전략이 왜 필요하고 어떻게 전략을 세우셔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예시는요, 벌써 구독자를 641만 명 보유하고 계신 유튜브 크리에이터 수지의 예시입니다. 사실 수지는요, 2006년 2월부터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하기 시작하신 꽤나 오랫동안 유튜브를 하신 유튜버예요. 원래 직업은 인명구조원이셨어요. 그래서 영상에 인명구조원에 관련된 내용이라던가 브이로그, 그리고 가끔 이제 출전하는 게임 대회가 있으면 게이머로서 TV에 나왔을 때의 내용들, 혹은 애니메이션으로 본인의 생각을 정리한 내용들을 막 올렸었어요. 간헐적으로 가끔씩 올렸기 때문에 뭐 구독자가 있기는 했지만 확 성장한 채널이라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미셸 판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뷰티 유튜버와 만남을 갖게 되면서요. 아, 이게 사귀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laughs> 우연히 알게 되면서 본인의 채널을 어떻게 운영하면 미셸 판처럼 유명한 유튜버가 되는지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때부터 유튜브 전략에 대해서 고심하고 전략을 통해서 나왔던 영상이 하루 만에 10만 회의 조회를 빵 하고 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top creator가 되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로 이분은 그전까지는 그냥 유튜브를 취미로 했어요. 2006년부터 시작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미셸 판님을 만나기 전까지 무려 4년이 걸렸습니다. 2010년에 미셸 판님을 직접 만나게 되었으니까요. 미셸 판님을 만나게 된 계기는 굉장히 우연합니다. 미셸 판님의 친구와 스우즈의 친구가 같은 분이라서 너도 유튜브 하니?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유튜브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가 있어 해서 소개시켜준 예시라고 해요. 이 당시만 하더라도 유튜브를 통해서 돈을 번다거나 혹은 사람들로부터 팬층이 생긴다거나 하는 건 생각지도 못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미셸 판님이 유튜브 영상, 스우즈님의 영상을 쭉 살펴본 결과 네가 유튜버로 성공하려면 운을 따르던지 전략을 세워야 해. 하지만 나는 전략을 세우는 것에 대해서 추천해줄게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추천 내용이 뭐냐면 수많은 영상들 중에 애니메이션에 대한 영상이 반응이 가장 좋으니 앞으로 영상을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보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10분 이상의 영상들은 사람들이 지루해서 조회수가 낮은 것 같으니 10분보다 짧은 영상을 만들어 보라고 추천을 해주셨대요. 그 후로 뭔가 아, 전략이 필요하구나 라를 캐치하신 스우즈님이요, 그 당시에 유행하는 컨텐츠가 뭔지 조사하기 시작하셨답니다. 당시에 유행하던 컨텐츠의 종류는 사람들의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내가 경험한 내 직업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졌다고 해요. 그래서 스우즈님은요, 본인이 이때까지 해왔던 아르바이트 중에서 디즈니에 있었을 때의 내용을 애니메이션 영상으로 10분 이내로 만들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본인의 채널 중에서 올라온 영상들을 쭉 살펴보고 만들어진 이 전략을 녹여낸 영상이요, 제가 정확한 수치를 위해서 불러드릴게요. Confession of a Disney Employee 라는 영상인데 현재 1125만 회 조회가 되었고요. 인기가 너무 좋아서 만들게 된 Confession of a Disney Employee 2는요, 1031만 회를 기록했다고 하네요. 전략을 통해서 만들어낸 컨텐츠가 늘 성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성공한 컨텐츠의 대부분은 전략적으로 접근한 영상이라는 거 오늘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나는 어떻게 하면 수지처럼 내 영상을 분석하고 전략을 짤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랩은 개인적으로 유튜브 영상을 분석하고 그 전략을 세우는 것은 물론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미팅을 통해서 앞으로 어떤 영상을 만들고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지 크게 토론을 해보고 있어요. 물론 유튜브 랩이라고 하는 채널이 성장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유튜브 랩에 와주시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되는지가 목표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의 성장에 대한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저희가 너무 기쁘게 앞으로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의 운영 전략은 유튜브의 성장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궁금증도 댓글로 달아주시고 본인이 얼만큼 성장했다라는 것도 다른 분들에게 동기부여가 될 수 있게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직까지 유튜브 랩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은 여기, 알람도 꼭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